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아주 아주 덩치가 큰 녀석입니다. 진짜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덩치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무게도 한 23kg 정도 나갔던 것 같습니다. 바로 제닉스 NEW ARENA-X ZERO 게이밍 의자입니다. 컬러는 화이트로 이번에 준비를 했고요. 네이버 쇼핑 온라인 기준으로 black and red 가장 기본 컬러 투톤은 16만 9천원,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black and white 투톤 외에 뭐 all black이라든가 gold black 뭐 이런 거는 19만 9천원을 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다나와 에누리 같은 뭐 이런 대형 가격 비교 사이트 등지에서 히트 브랜드로 선정이 되어 왔었던 ARENA-X ZERO 의자의 최신 리뉴얼 버전입니다. 시트 디자인 뭐 팔걸이 정도가 눈에 띄는 변경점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모델이라 보니까 뭐 엄청나게 큰 변화를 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자세한 부분은 영상을 진행하면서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녀석을 언박싱을 하고 혼자 직접 조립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조립법 그리고 제품 특징, 간단한 사용 후기 뭐 요 정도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영상에서 쓰인 제품은 제닉스 크리에이티브로부터 제공을 받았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석해봤을 때 좌판, 등판에 고품질 인조가죽이랑 메탈 프레임이 사용이 되다 보니까 촉감, 안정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나 틸팅이 180도 각도까지 지연돼서 누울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실제로 해봤는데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넘어질 것 같은 약간 불안감 같은 게 느껴져서 그렇지 막상 제품 자체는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고 있던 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새 제품 특유의 역한 화학제 냄새 같은 게 저급 제품은 방에 쓰다 보면 구역질이 날 만큼 심하게 나는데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은 편이었습니다. 가죽 냄새 정도만 좀 났어요. 그리고 높이 수평 각도 조절 지원되는 우레탄 소재의 팔걸이는 충분히 튼튼하고 조절도 쉬워서 체형에 맞춰 쓰기가 굉장히 편했는데 수평 조절에 이게 고정 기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멋대로 각도가 틀어지는 경우가 좀 자주 일어나는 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높이 조절은 한 10cm 정도 되는데 아주 큰 폭의 조절은 아니에요. 하지만 클래스 4 등급 가스 스프링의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외에 크게 얘기할 부분은 많지 않았고요. 오발 역시 마찬가지로 튼튼한 메탈 소재 정도 말고는 크게 말할 부분은 없는데 바퀴가 ABS 소재로만 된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바닥에 닿는 부분 정도는 우레탄 코팅을 좀 해서 소음 진동을 줄여줬으면 어땠을까 싶었거든요. 오피스 환경 같은 데에서는 아무래도 소음이 좀 중요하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일반적인 실내 있잖아요. 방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사용할 때 불편함 이런 거는 전혀 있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닉스 NEW ARENA-X ZERO 게이밍 의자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현재 시장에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와 가격대 게이밍 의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서 저품질 재료로 유명 제품의 모양만 이렇게 적당히 흉내낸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의자만큼은 허리, 어깨, 목 같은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오랜 시간 많은 분들로부터 좀 보증된 확실한 제품 제닉스 NEW ARENA-X ZERO 추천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제품과 관련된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어 치참이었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